2021년 2월 3일 수요예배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시편 139편 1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시편 139편 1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여호와여, 주께서 나를 살펴보셨으므로 나를 아시나이다. 아멘. 오늘 수요예배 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시편 139편 1절로 있는 말씀, 기억하시는 하나님이다 라는 말씀으로 말씀을 증거하려고 합니다. 우주에는요, 수많은 별들이 있습니다. 그 모든 별들을 아시는 분이 있습니다. 누구일까요? 하나님이십니다. 수많은 별들을 아시는 하나님이 오늘 나를 기억하고 계십니다. 그것이 나에게 커다란 축복이요 은혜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 종종 하나님이 나를 버리셨다라는 생각을 가지게 되어집니다. 왜일까요? 그것은 내가 원하는 것이 이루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가 소망하는 것이 물거품이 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가 바라는 방향이 아니라 전혀 엉뚱한 방향으로 틀어버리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가 쌓아 올렸던 공든탑이 무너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에게 뭐가 밀려옵니까? 서운함이 밀려옵니다. 원망의 마음이 밀려옵니다. 때로는 우울감에 빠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속상해요. 그래서 뭐합니까? 화를 내기도 하고 주변 사람들을 몰살게 굴기도 하고 집니다. 그리고 세상에 자신만 혼자 남겨진 것 같은 그런 쓸쓸함과 외로움이 몰려오게 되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상에 아무도 나를 기억하지 않는 것처럼 느껴지곤 합니다. 그럴 때 우리가 오늘 읽어야 할 본문이 무엇일까요? 바로 오늘 시편 139편 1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여호와여, 주께서 나를 살펴보셨으므로 나를 아시나이다. 나를 살펴보았다 볼까요? 나를 기억하고 계시다라는 뜻입니다. 그렇습니다. 바로 나를 살펴보시고 나를 아시는 분, 그분이 누구냐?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오늘 시편 기자의 고백처럼 우리가 앉거나 일어서거나 자거나 활동하거나 모든 사항을 아시는 분 누구라고요? 하나님이십니다. 아신다는 것, 우리를 기억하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자기의 백성, 자신의 자녀를 결코 잊지 않고 기억하고 계십니다. 요셉을 기억해 보세요. 요셉은 형들에게 인신매매를 당합니다.
노예로 생활하게 되어집니다. 감옥에서 억울한 누명을 쓰고 죄수로 살아가게 되어집니다. 그 차디찬 감옥에서, 냉대받는 그 감옥에서 요셉은 화려하게 부활하게 되어집니다. 왜 그럴까요? 요셉이 잘나서요? 아닙니다. 차디찬 감옥에 있을지라도 그를 기억하시는, 요셉을 기억하시는 하나님이 계셨기 때문에 그가 애굽의 국무총리로 되어지는 축복들을 누리게 되어진다는 사실입니다. 그렇습니다. 요셉은 자기네 신의 인생이 인신매매를 당하고 노예로 살고 죄수로 살기를 원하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가 어떤 형편에 있던지 어떤 상황에 있었던지 하나님이 그를 기억하셨더니 그는 어떤 인생이요? 반전의 역사를 쓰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어졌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기억하시면 우리는 반전의 역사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또 누굽니까? 다윗을 바라보세요. 다윗은요, 사울왕의 사위였습니다. 근데 사울왕이 다윗을 그렇게 죽이려고 해요. 사울왕이 다윗을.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쫓겨다니잖아요. 그때 수많은 사람들이 누구예요? 다윗을 죽이려고 합니다. 다윗이 갈 수밖에 없는 곳은 어딥니까? 광야밖에 없어요. 아무도 살지 않는 곳, 사람의 왕래가 드문 곳, 먹을 것이 없는 곳, 물이 절대적으로 부족한 곳, 사람이 살지 못하는 그곳에서 다윗은 살아갑니다. 그러나 광야에서 살던 다윗을 화려한 예루살렘의 왕궁으로 인도하신 분이 누굴까요? 하나님이십니다. 왜요? 광야에 있는 다윗을 하나님이 기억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윗을 기억하셨던 하나님은 거친 광야, 삭막한 광야에서 화려한 곳으로 변케하여 주셨다는 사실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기억해 주시면 우리가 있는 곳이 비록 광야일지라도 하나님은 우리를 어떻게 해요? 변화시켜 주십니다. 화려한 곳으로 변화시켜 줄 수 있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나를 기억하시는 하나님만 계신다고 하면 우리는 그런 은혜와 축복들을 누리는 믿음의 백성이 되어집니다. 또 누구를 바라봐야 할까요? 예레미야입니다. 예레미야는 하나님으로부터 말씀을 받았습니다. 너희들이 바벨론에게 항복해야지만 살 수 있다고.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국심이 들끓잖아요. 아니 저런 매국노를 받나? 이방왕에게 항복하라니 왕도 화가 나서 결국 어디에 버립니까? 울물에 던져 놓잖아요. 죽으란 얘기죠. 예레미야는 단지 하나님께서 자에게 주신 말씀을 증거했는데 우물에 빠져버리고 말았습니다. 죽음의 우물입니다. 혼자서 도저히 헤어나올 수, 기어나올 수 없는 우물에 빠져버렸습니다. 그때 우물에 빠진 예레미야를 기억하시는 분 누굽니까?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그 빠진 우물에서 기적적으로 그를 구해내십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죽음의 골짜기를 지날 때도 하나님이 나를 기억하시면 우리는 구원받을 수 있습니다. 나의 힘으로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기억하신 하나님의 능력과 권능으로 우리가 새롭게 회복되어질 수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죽음의 순간에도 나를 기억하신 하나님만 계시다고 하면 우리는 새로운 인생들을 살아가게 되어집니다. 어떤 상황 속에서도, 어떤 형편 속에서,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어떤 일이 내 인생에 일어난다 할지라도 나를 기억하신 하나님만 계시면 우리는 바뀌어질 수 있습니다. 그 하나님을 믿으면서 살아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사랑하는 예닮가족 여러분들, 나를 지금도 감찰하시고 살펴보시고 기억하시는 하나님이 계십니다. 그 하나님을 믿고 나아갑시다. 하나님만 기억하시면 반전의 역사를 쓰는 인생으로 되어줄 줄로 믿습니다. 또 하나님이 나를 기억하시면 거친 광야라 할지라도 화려한 변화된 인생으로 살아가는 은혜가 있게 되어줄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기억하시면 죽음의 순간에서도 구원받을 수 있고 해방받을 수 있습니다. 오늘도 세상에 아무도 나를 기억해 주는 사람이 없는 것처럼 보인다 할지라도 나를 기억하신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 함께 서서 지키고 계심을 기억하면서 그분과 함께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는 예닮 가족들이 다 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그렇습니다. 세상에 나를 다 기억하지 못하고 잊어버릴지라도 하나님만을 나를 기억하시면 나는 변화된 인생으로, 반전의 역사를 쓰는 인생으로, 아버지 죽음의 순간에서 구원받는 인생으로, 거친 광야 일지라도 화려한 곳으로 변화되는 은혜와 축복이 있음을 기억하며 나를 기억하신 하나님과 함께 오늘도 믿음의 발자국을 한 걸음 한 걸음 옮겨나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영광 주님께 돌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